주춤거리는 남편의 멱살을 잡다시피 한 수진이 냉장고 앞으로 그를 데려간다.
열어봐라.
그래. 남편이 냉동실 문을 열자 우르르 검은 비닐봉지가 쏟아진다. 어씨, 뭐고?
처음 열어보나. 당신 아이스크림 먹을 때도 눈치 못 챘나?
아니, 나는 살림에 신경 안 쓰니까 그냥 아이스크림 꺼낼 때도 몇 개 떨어지긴 했었는데 언제 이렇게 냉동실이 비좁아졌는데? 이게 다 뭐고?
내가 냉동실에 쓸모없는 거 안 놔두는 성격인 거 알아 몰라. 이게 당신 어머니 방식이니까. 무탈하게 된 사람으로 잘 자라나신 도련님께서 하나하나 다 뜯어봐라.
아, 알았다고. 손 좀 놓고 얘기하자. 수진이 씩씩거리며 손을 떼자 남편이 궁시렁거리면서도 한풀 꺾인 기세로 비닐봉지를 하나씩 뜯었다. 냉동 돼지고기, 대파, 조개, 오징어. 그러고도 냉동고에는 아직 봉지들이 한가득 쌓여있다. 잠깐만, 이게 다 어디서 온 건데?
어머니 오실 때 온 거다. 아이스박스에 들어있던 것들이 다 이런 거다.
이 대파랑 돼지고기 아까 찌개에 들어있던 거 아이가?
당연하지. 어머니는 냉동실에 한번 넣으면 절대 안 버리신다. 몰랐나?
이 대파랑 돼지고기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 우리가 그때 사갔던 거 아이가?
맞다. 당신이랑 내랑 직접 골라서 사갔던 그거 맞다.
그러면 이게 1년을 넘었단 말이가? 1년 지난 걸 먹어도 되는 기가?
왜 내한테 물어보는데? 맛있다고 호호 불어가며 먹고 살아있는 거 보면 먹어도 되는 건가 보네.
일단 알겠다. 뭐 냉동식품이니까 그래. 이게 뭐 살림 아끼는 거지. 내 어렸을 적부터 이렇게 먹었더라도 봐. 괜찮다 이가. 원래 아낀다는 게 다 그런 거 알겠나?
고추장 냉장실에 있다.
남편이 냉장실 문을 열고 한눈에 보기에도 테두리가 눌러붙어 찐득거리는 그 고추장 뚜껑을 힘겹게 연다.
으이씨, 이 뭐고? 곰팡이가 보글보글 피어올라 도저히 양념이라곤 볼 수 없는 수준의 그런 고추장. 숟가락으로 이리저리 치운 다음 맨 아래에 그나마 남아있는 검붉은 양념을 긁어낸 흔적이 남아있다. 설마 방금 이걸로 끓이신 거가? 미친 거 아이가?
말이 심하네. 어머니 찌개가 최고라더마. 저 고기랑 이 고추장으로 낸 국물에 밥 한 그릇 뚝딱 비워놓고는.
아이 씨발 진짜 토 나오네.
맛있다더마.
아 진짜 족같네 씨. 이걸 내가 먹었다고? 당신 왜 안 말렸는데?
당신 어머니한테 내가 어떻게 대드는데? 당신 키운 방식에 내가 어떻게 토를 다는데? 냉동실도 어머니 해오신 대로, 육아도 어머니 해오신 대로 하나부터 열까지 당신 키우신 방식으로 맞춘 거다. 당신이 내한테 맞췄다고? 나도 그 정도는 충분히 맞춰드린 거다. 근데 난 그렇게 안 자랐거든. 당신이 이게 좋다며. 당신 아들도 똑같이 이 방식대로 먹이고 키우면 되는 거지. 난 당신 부인이니까, 그지?
아이 미친. 당신은 원래 유통기한 지나면 다 버렸잖아. 그래서 난 그냥 그대로 하고 있는 줄 알았지.
이제 와서 무슨 관심 부리는데. 엄마 방식, 엄마 방식 하면서 내 방식은 극성 엄마 컴플렉스로 치부해놓고. 네, 당신 어머니 방식에 다 맞췄다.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걸로 보였겠지. 숟가락 빠시는 거? 나 못 참겠다. 그것만큼 못 맞춰드리겠다고. 내 새끼는 그렇게 키우기 싫다. 알겠나?
아, 진짜 엄마 너무하네. 이 다 버리라 버리라. 당신 말이 맞다. 진짜 더러워 죽겠네 씨. 아니 돈 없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셔? 우리가 무슨 거지가. 무슨 거지도 안 먹을 거 끓여서 먹고 있나 씨. 남편이 냉장고와 냉동고를 동시에 열더니 고추장부터 시작해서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는 식품은 모조리 버리기 시작했다. 떼굴떼굴 와르르. 수진도 그 정도까지 격한 반응을 보일 줄 몰랐다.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때 시어머니가 귀가하는 초인종 소리에 수진이 문을 열고 난처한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맞이한다.
아이고, 날이 제법 덥네, 응? 이게 무슨 소리고? 애비 소리 아이가?
네, 어머니.
얘야, 왜 소리 지르고 그러노?
엄마, 이게 다 뭔데?
아유, 깜짝이야. 왜 뭐라 하노? 애기 놀랜다. 먹는 걸 왜 다 꺼내놨어? 녹으면 상한다.
상한다고? 미친 소리 하지 마라. 죽은 지가 1년 넘은 고기가 무슨 먹는 거가? 저도 안 먹는 거 아이가? 다 갖다 버리라. 그리고 이 고추장. 아씨.
평소 엄마 바라기로 살던 남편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몹시 자신을 타박하자 충격을 받은 듯 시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진다.
미친. 이거 봐 엄마. 이게 사람 먹는 거가? 여태껏 이런 걸로 내 찌개 끓여줬나? 아, 진짜 더러워서 그동안 먹은 찌개 너무 올라간다. 아, 진짜 왜 그러는데? 우리가 무슨 거지가? 먹을 게 없나? 오늘 고기도 예전에 수진이하고 사갔던 그 고기 맞지? 그게 언제 건데 지금 먹는데? 살림을 하는 줄 알았더만 온 식구 식중독 안 걸리게 다행이다. 씨. 근데 이유식은 뭘로 만들었는데? 생각하니까 열받네. 엄마, 앞으로 애 이유식 먹이지 마라. 그냥 노인정이나 가고 여행이나 가라.
자기야, 말이 너무 심하잖아.
가만히 있어봐라. 엄마, 이제 살림은 그냥 수진이한테 맡기라. 며느리 잘하니까 그냥 엄마는 좀 쉬라고. 아무것도 하지 마라. 며느리 놔두고 엄마가 걱정이고 왜.
그때 제자리에 주저앉은 시어머니의 입이 우물우물 떨리더니 검은 즙이 턱을 타고 흘러내린다. 자신의 수십 년 살림 방식이 통째로 그 결과물로부터 부정당한 탓인가. 아버지의 장례식장에서조차 그렇게 심한 통곡은 들어볼 수가 없었다. 생떼를 쓰는 어린아이처럼 팔다리를 휘저으며 우는 시어머니의 목 언저리가 검은 즙으로 젖어 있었다. 다 내려앉은 잇몸에 들어찬 퀴퀴한 고름 냄새가 녹아가는 식재료 냄새와 함께 슬며시 피어올랐다.
울긴 뭐 우는데? 엄마 편하게 지내라고 말한 거다 그냥. 울지 마세요. 에?
자기야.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남편. 어느새 아기를 품에 안고 남편 옆에 달라붙어 안절부절 못하며 따라가는 수진. 그렇게 부엌에 남은 건 엄청나게 쌓여있는 검은 비닐봉지와 검은 즙으로 홀딱 젖어버린 늙은 여인 하나. 그 뒤 남편은 신경질적으로 시어머니를 구박하기 시작했고 이유식은커녕 아이에게 뽀뽀조차 할 수 없게 했다. 엄마표 밥이 최고, 엄마 방식이 최고라는 남편치고는 뜻밖의 변화였기에 수진은 오히려 당황했다. 시어머니의 표정은 갈수록 침울해졌고 언뜻 보면 그림자라고 여길 정도로 어두워져 갔다. 시어머니의 입안의 검은 즙을 보기만 해도 밥맛이 떨어진다며 남편은 같은 밥상에 앉기조차 꺼려했었고 그 바람에 반찬 몇 개와 고추장을 양푼에 덜어서 안방에 들어가 혼자 비벼먹는 시어머니의 모습은 처량하기 그지없었다. 그러면 안 된다고 수진은 남편을 몇 번 타일렀지만 사실 은근히 좋아하는 속내였을지도 모른다. 집안일의 주도권을 찾아오고 자신의 방식을 남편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으니까. 더 이상 검은 즙이 아들에게 닿는 일도 없었으니까. 그렇게 흘러가던 일상 속의 어느 날 오후.